재미있는 견우와 직녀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옛날에 하늘나라 임금님에게는 베를 잘 짜는 직녀라는 딸이 있었대요. 짤직! 직녀는 소를 모는 늠름한 청년인 견우와 끌견 사랑을 하게 되었지요. 사랑해 두 사람은 일은 안 하고 산과들로 놀러만 다녔대요. 놀유! 화가 난 임금님은 견우, 넌 동쪽으로 나가 하고 동력동, 직녀, 넌 서쪽으로 나가 했지요. 서녁서. 두 사람은 일 년에 딱 하루만 까치와 까치자. 까마귀들이 까마귀 오 다리를 놓아주면 만날 수 있대요. 만날 후 이날은 어김없이 추룩추룩 비가 내리는데 비우, 바로 두 사람이 만나서 흘리는 눈물이 비가 되어 내렸대요. 눈물로. 견우와 직녀 이야기였어요. 그런데요 친구들, 견우는 어떤 동물을 몰았지요? 맞아요. 견우는 소를 몰았지요. 너는 누구니? 나는 소. 말마 말마 개견 개견 양양양양 세조 세조 소우 소우 말마 말마 개견 개견 양양양양 세조 세조 있습니다. 그런데 새는 어디를 날아요? 하늘을 날지요. 하늘과 땅은 천지 자연 강변 산림, 천지 자연 강변 산림, 하늘천 땅지, 하늘과 땅은 천지입니다. 어, 이번에는요, 하늘은 높고 말은 살찌는 가을은 뭐라고 할까요? 천고마비 어부지리 어두육미 마이동풍 하늘천 하늘천 높일고 말마 살찔비 천고마비 하늘 높고 말은 살찌는 가을입니다. 소야 어서 나와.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산에 가야 범을 잡지 우물안 개구리. 친구들, 그런데 이 개구리는 우물 밖을 나간 적이 없대요. 바다도 본 적이 없고요, 산도 본 적이 없어요. 보고 들은 것이 없어서 생각주머니가 정말 작대요. 생각주머니가 작은 사람은 바로 우물안 개구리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볼까요? 우물안 개구리.